안녕하세요. 인기통 공동구매 유남영 실장입니다. 여기는 용인시 수지구 삼십칠 평 아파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 이어 거실 철거가 완료된 이후 바닥 보일러 연장 작업을 하는 영상입니다. 삼십오 배속으로 재생되고 있습니다. 영상과 같이 바닥에 단열재를 깔고 기존 보일러의 배관과 연결하도록 합니다. 그 위에 방열판을 깔아 열 전도율과 확산을 높이고 더 따뜻하도록 합니다. 위치에 맞춰 에어컨 드레인용 배관도 깔도록 합니다. 하자율을 낮추기 위해 미장을 꾹꾹 눌러주고 모래 시멘트와 물의 배합을 잘하여 기존 바닥의 높이에 맞춰 수평계로 평평하고 반듯하게 펴주도록 합니다. 거실 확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 실장입니다. 철거가 지금 완료되었는데요. 자, 원래 여기에 있던 창고 철거되었고요. 지금 기존에 있던 중문은 철거를 하면서 여기 옆에 있던 조적벽들까지 다 나갔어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에 중문이 들어올 거거든요. 지금 구조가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봤을 때 욕실 문 벽 라인에서부터 중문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원래 위치는 저기 철거된 부분이고요. 어, 화장실도 지금 철거가 완료됐고요. 여기는 덧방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문 철거된 거 보이시, 보이시죠? 문틀이 여기에 이렇게 딱 쓰고 이제, 어, 그 부분을 철, 목재 부분만 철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이즈에 맞춰서 지금 벽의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문을 주문하는 게 사실 가장 정확한 방법이에요. 음. 거실 등박스 철거 완료됐고요.
거실 확장 부위도 철거하고 이제 옆에 날개벽이라고 하죠. 여기 벽 튀어나와 있던 부분 철거 완료하고 앞으로 이제 목공 들어왔을 때 단열을 칠 건데, 지금 아랫부분은 미장이 되어 있죠. 보일러를 깔았습니다. 연장을 해서. 음, 자세한 거는 영상이 따로 있을 거고요. 이렇게 드레인 호스를 지금 테이프로 이렇게 <laughs> 붙여놨는데, 이제 이게 어, 에어컨을 나중에 이쪽 부분에 바깥쪽으로 설치를 했을 때 드레인 호스를 이제 이쪽 배관에 연결을 하면은 저쪽에 우수관 옆에 보이는 저 배관으로 해서 우수관 쪽으로 물이 빠지게끔 지금 작업을 완료한 겁니다. 요청을 해서. 싱크대도 깔끔하게 철거가 됐고, 여기 현장은 지금 특이사항이 지금, 지금 여기 온수 분배기라고 하는데 이걸 이쪽으로 물이 들어와요. 이 부분에서 이제, 어, 야마가 나서 지금 교체를 해야 되는 상태고요. 같은 연식에 지금 작업이 된 거고, 이것도 지금 보시면 당도 녹이 쓸었죠. 그래서 이것도 철거를 하고 제거를 하고 다시 새 걸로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 이렇게 밸브랑 이렇게. 그 외에는 지금 이쪽에 나비 밸브 쪽 각, 각방 밸브는 지금 상태가 나쁘진 않고요. 이것도 물론 교체하면은 더 좋겠습니다. 이쪽은 약간의 누수, 녹이 좀 쓸어 있네요. 가스 배관은 이제 배관, 가스 배관 철거 전문 업체에서 와서 별도로 철거를 하게 될 겁니다. 선반도 여기 달려있던 선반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제거가 완료됐고요. 이쪽 부분 확장 부위도 이제 아, 기존에 확장돼 있던 부분인데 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이제 드레스룸을 쓰신다고 하셔서 뭐 보일러까지는 이제 지금 깔려 있는지 안 깔려 있는지 현재는 확인이 불가능하고 이제 확인을 해볼 거지만 일단은 그거랑 상관없이 고객분께서 어, 보일러는까지는 이제 깔지 않겠다. 그 대신에 이제 단열을 좀 제대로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이쪽에 있던 장식장도 철거 완료됐고요. 바로 비어있는 거 보이시죠? 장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안방문이 크네요. 여기에 이제 금고가 있었습니다. 이쪽 지역은 이제 안방에 이렇게 금고가 꼭 하나씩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지금 목공을 할 때, 음, 단차를 맞춰서 이쪽으로 이제 석고보드를 대고, 어, 실크 도배로 이제 가리는 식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도 철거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던 타일이 굉장히 짱짱하게 붙어 있어서 혹시나 이제 두드렸을 때 소음이 지금 떠 있는 부분은 지금 발견은 크, 크게 뜬 부분은 발견이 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윗집에서의 누수도 아, 딱히 없는 것 같긴 하고요. 이제 몰딩이랑 걸레바지까지도 다 제거됐습니다. 실제로 지금 철거 전과 후를 비교해 보면은 집이 굉장히 커진 느낌이에요. 이래서 확장 하나 싶을 정도로 아무래도 이제 옆에 있던 날개벽 철거가 큰 효과를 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철거가 완료된 이후에 정확한 특이사항들이나 아니면은 이런 대부분의, 어, 예측하기 힘든 부분들이 이제 많이 나타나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을 하는 작업은 꼭 거쳐야 되는 거고, 지금 철거가 지금 오후 네 시인데 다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작업을 왔는데, 요 벽 부분은 이제 목공을 할 때 한번 뜯어 보려고 해요. 지금 안에 어, 어떤 상태로 지금 단열을 기존에 공사하시면서 했는지가 저도 예측이 안 되니까 일단은 <clears throat> 확장 자체를 이렇게 했다는 부분에서 신뢰가 안 가긴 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이제 비용에 맞춰서 공사를 이제 하다 보면은 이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또 있긴 있는데, 아, 그래도 상태를 봤을 때 이제 이해 가능 범위가 있고 불가능한 범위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듣고 다시 하는 걸로. 네, 여기까지 하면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벽면에다가 이제 저도 헷갈려서 다 적어 두는데요.
지금 철거 내용은 지금 조적벽, 날개벽이 지금 추가가 됐고, 금고, 그리고 이제 중문 쪽 이제 벽이 추가가 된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철거가 끝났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할 건 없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는, 아, 하나 좀 더 얘기할 게 있는데, 기존에 예, 예전에는 이제 물미장이라고 하나요? <laughs> 도배를 하기 전에 이제 퍼티 대신에 이제 미장으로 이제 얇게 펴가지고 이런 식으로 미장을 하고, 그 대신에 이게 목공 전에, 목공을 끝나고 나서 들어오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크라운 몰딩이나 아니면 목공 몰딩 다른 뭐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어휴 떨어지는데, 이게 떨어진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전체적으로 벽면에 다 발려 있어요. 이게 깔끔한 면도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지금 벽이 많이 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수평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네. 지금 이런 부분이 이제 도배 마감에 이제 치명적인, 이제 치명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배도 많이 고민을 하긴 했는데 가능한 부분들은 좀 웬만큼 떼어 보려고는 합니다. 근데 이제 인테리어일 때는 이제 퍼티팀이 따로 붙지 않고 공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도배사들이 퍼티를 어느 정도 할 수, 기본 퍼티는 할 수 있게끔 작업 요청 할 수 있게끔 좀 보강을 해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고객분께서 이제 요청하신 손잡이나 이런 걸 지금 제가 사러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뭐 다 끝나버렸네요. 이렇게 점검이 완료되면은 이제 내일 마루 철거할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평수, 뭐 거짓말은 안 하시겠지만 이제 평수 확인을 미리 제가 해두고 있고요. 보통 이렇게 중간중간에 빈 것들이 많죠. 이런 거는 이제 마루 평수에서 빠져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루 내일 철거할 때는 이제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특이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실크랙 정도는 이제 몇 군데 가 있을 것 같지만 마루 시공할 때는 장판 시공이 아니라 마루 시공일 때는 뭐 크게 영향, 거의 영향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굉장히 심하게 이렇게 크랙이 가서 이게 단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샌딩 보강, 샌딩을 하고 보강을 좀 이제 메꿔주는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마루가 굉장히 많이 썩어 있네요. 음. 이렇게 철거 완료됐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철거 완료됐고 내일 마루 철거까지 작업 내용이 이제 머릿속에 들어오면은 원래 애초에 계획 잡았던 거에서 변동사항이 없는 거 위주로 있는지 없는지부터 좀 먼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기통 유남영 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마루 철거한 날인데, 아, 고객분께서 이제 마루 철거 업체를 이제, 어, 마루를 이제 따로 업체에다가 맡기시게 되면서 마루 철거도 그 업체 쪽으로 이제 맡기신다고 해서 넘어갔는데, 어, 이제 마루 철거 펑크가 났어요. 일정을 뭐 착각했다고 하던데, 그래서 고객분한테 이거 말씀드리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일정을 다시 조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은 작업 내용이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